안녕하세요, 링고입니다. 십이월 칠일 또는 팔일에 아레나 모드가 새롭게 돌아오는데요. 이번 아레나 모드에서는 최대한 유저의 피드백을 반영했다고 합니다. 순서대로 살펴보면 친구와 함께 플레이하고 특정 챔피언 쏠림 현상 해결과 엔피씨마다 게임 난이도가 다른 것, 그리고 랭크 개선인데요. 먼저 이번 아레나 모드에서는 이 인, 삼 인, 사 인 파티로 참가가 가능하며 팔 인 파티로 비공개 내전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육십 가지의 새로운 증강을 추가하여 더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배그처럼 유저의 피를 깎는 불의 고리 중심점이 라운드마다 무작위로 정해짐으로써 변수 창출이 가능합니다. 카메오는 소울파이터 세트, 파이크, 그웬이 등장하며 이번에는 십이월 신스킨인 겨울의 축복 사일러스와 쓰레쉬가 추가로 등장합니다. 사일러스는 소환사 주문을 무작위 궁극기로 바꿔주며 쓰레쉬는 보호막과 탈출 기회를 제공해준다고 합니다. 랭크는 엠엠알이 부분 초기화되며 골드와 글래디에이터 티어의 기준을 조정하여 랭크 간 밸런스를 맞춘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레나 모드 플레이를 통해 도전과제를 완수하여 특별한 칭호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링고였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